아, 이건 꽃이 있어야지 통과가 가능하네요. 해파리? The Lake 호수 map. What the. 네, 호수 1번 map이고요. 레벨이 한 500개 있다는 것 같아요. Icy Water, 차가운 물이라는 얘기죠. Baba is you and sink. And가 들어갔네요. 이제 젤리도 싱크 되고요. Baba is you. 안 빠지죠 이러면은. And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실수. Baba is you and water 하면 안 되네요. 벽은 stop을 의미하고요. 후, 어디 보자. Sink, jelly is sink. 젤리에 닿으면 안 된다는 얘기니까. 진짜. 어? 뭐야? 상세가 되잖아. Turns. 도르라고? What is stop? Star is sink. Rock is push. Crab. Baba is you. Flag is win. 어려운데? Rock is sink 해버리면 물에 빠져 죽지 않나? 이렇게. 네. <laughs> 오케이. Star and rock is push를 한 다음에요. 이게 이렇게도 되네. Push를 하고 옮기고 star is sink를 해버리면 해골이! Yes. 그리고 and를 crab 저기까지 옮기는 거죠. 샵. Crab and Baba is you. Yes. Affection. 영향. 케케. 얘가 Love is push, 케케 is move, 바바가 저고요. Wait. 아, 가만히도 케케를 이동시킬 수가 있네요. Love, 사랑이 이기는 거래요. 아, 이래서 잠깐만. 정말 힘들구만.
이러고 love is love를 push로 다시 바꿔놓으면 되지 않을까? 하고 쟤들이 옮기면 되는 거죠. 깔끔. 에? Love is win 아니었어? 아, push를 빼야 되는구나. 봐봐, 되게 귀엽다. Love is an open door죠. Pillar Yard. 기둥. What? 깃발은 이기는 거고요. Pillar는 미는 거고, 벽은 멈추는 거고, 바바는 접니다. Star는 defeat. 좀 어려운데? 깃발은 그럼 안 밀린다는 얘긴데? 이것도 그냥 밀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Wall is stop. 아, 이거 기둥 너무 많이 하면은 defeat 돼버릴 것 같은데. 아, 너무 많이 갔다. 한 칸만, 한 칸만. 좋아요. 밀어, 밀어. 아니네. 이걸 옮기는 게 아니라 <laughs> push를 옮기는 게 아니라 pillar is를 pillar를 옮겨야 되네. 실수했네. Pillar is me 됐죠? 하나 죽어도 되네. 목숨이 여러 개네. 벽돌벽. 에? 갑자기 화질이 상태가? 아, 뭐 벽은 멈추는 거고요. Flag는 움직이는 건데. 또 아까 그건가? 아닌데. 아, 이번엔 is가 두 개죠? 그럼 이번엔 이렇게만 이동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예. 06 Lock 자물쇠죠. Key is open. Key is push. Lock. Lock은 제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요. Door is shut, door is stop, Baba is you, wall is stop, flag is win인데 그러면은 키가 아니라 lock is open으로 바꾸면 되겠죠? 저 키 자리를 lock으로 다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거요? 저 되게 싫어해요. 두뇌 교실.
깔끔. 저 그 두뇌 교실 하면 막 그런 거 있지 않았나요? 약간 그 숫자 막 두 개 전에 계산한 거 답안 쓰고 그런 거 있지 않았었나? 그게? 제가 근데 퍼즐 게임은 되게 못해요. 어렸을 때 핸드폰으로 약간 이런 미는류 게임들이 있었잖아요. 아, Key is open and shut. 아까 이것도 그걸로 바꾸면 되겠죠? 한 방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구석으로 가서는 다시 되돌릴 수 없어. 그러면은 is를 옮긴다. Key is key. 훌륭한 명제가. 됐죠? Door is nothing. 아하. Door is open 해보고 싶다. Push보다 door is open 해볼게요. 예. 그런 끔찍한 door is open! 안 열리는데? Door is open은 안 되나봐요. Door is push 해야겠다. 실망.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Door is shut은 되는데 왜 door is open은 안 되죠? 쇠공이었죠? Locked in. 또 갇혔어? 여긴 다 자물쇠구만. Tick. Flag가 없. 아! 왜? Wall is defeat 저 있구나. Wall is defeat이 저 제일 아래 있네. 큰일 났네. Jelly도 stop이고. 이거 어떻게 하지? Wall is jelly 해버리면 되잖아요. 그럼 벽이 사라지겠죠? 네. 깔끔. 그리고 flag가 없으니까 바바랑 승리를 같은 조건으로 바꿔줍시다. 바바는 뭡니까? 바바가 승리입니다. 짠. 만들 때부터 아마 그 얘기 했을 거예요. 네, 그냥 문법적인 부분은 고려하지 말아주셈 이런 느낌으로. Rock is rock, flag is rock, 다 rock이야. Wall is stop, flag is win. 뭐? 방금 뭐였어요? 뭐야 저거 왜 바뀌어? Rock is flag. 어? 왜 안 되지? 아, 이걸 치우고서 해야 되나 보다. Rock is rock이 먼저 되게 돼 있네요.
기다려보시죠. 아, 이분들 참을성이 없으시네. 제가 경고하고 시작하진 않았습니까? 네? 제가 퍼즐 게임을 못한다. 그러니, 예? 훈수 용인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어금니 아끼시고, 치과 미리 예약해두시고. Keys open, pull button, 또 door is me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상하게 3D 쪽 퍼즐은 전 약간 패턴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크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차라리 이런 2D가 미칠 것 같아. 아이리스 펄 저 그거 맞다. 그거에서 완전 헤맸어요. 그 뭐지? 빙글빙글 돌리는 판때기에서 많이, 많이 헤맸어요. 저 그거는 그냥 일반 퍼즐류를 그냥 말 그대로 직접 퍼즐 같은 걸 되게 못해가지고 잘 못하거든요. 근데 이걸 참 무서운 게임이야. 도어도 저거 캐캐도 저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Key is shut이요? Key is shut? 아, 이걸 옮기면 안 되는구나. 바본가? 되게 뭔가 오더가 들어오면 되게 1차원적으로 생각해요. 요즘 약간 뇌가 기계가 된 것 같아. 와씨, 이게 답인 것 같은데요. 흑구미호님 천재 아닙니까? 와, 와, 자살할까? <laughs> Jelly Throne, 젤리 왕좌. 어버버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Jelly is win이네? 저 아래 거를 어떻게 바꿔야 되죠? Flag, flag, flag. 됐다. 공략 찾고 있는 느낌이야. 와, 이거 잠깐만. Baba is open, Baba is you, Flag is win까지 옮겨야 되는데 문이 잠겨 있고요. Baba is 이럴 것 같았어.
이러고 나면은 다시 Baba is open 하면은 한 마리를 희생해서 네, crab을 꺼내올 수 있죠. 패드로 하니까 정확하지 않군. Baba is Baba. 이렇게 해놓으면은 Baba is crab이 작동을 안 할 거야. 좋아요. 됐죠? 짜잔. Burglary? Burglary가 뭐였죠? 도둑질하는 거 아닌가? 맞나? 그러니까요. 브레이드는 전 그때 그거를 켜놨다가는 못할 것 같았어요. 하, 생각을 해보자. 어려운데? 바바의 뒤에 둘리에 뭔가가 돼버렸어요. 자, 그러고 나서 뭘 옮겨야지 is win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Is win을 안으로 넣어야겠다. 그래, 그게 좋을 것 같아. 근데 안으로 넣으면은 망했죠, 지금? 제 생각에 망한 것 같은데? Key is win하면 key is defeat과 동시에 되는데 그게 작동을 하나? 안 될 것 같거든요? 한번 해봅시다. 진짜 퍼즐 게임 너무 끔찍한 것 같아. 아, defeat이 먼저네. 그러면은 저 위에 이걸 치워놓으면 되잖아. 톡. Wall is win을 하고 싶은데 wall is shut이라서 위에 올라갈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요. Wall is stop이라. Submerged Ruins? Extra네요, 여긴. 물에 잠긴 폐허란 소리가.
그게 무슨 의미가 있지? 밀어야 돼요, 이거. 맘 같아서는 어떻게든 Baba is crab으로 바꿔버리고 싶은데 Baba is crab으로 하는 방법으로 한번 생각해봅시다. Rock을 밖으로 뺄 수 있는가? 지금 어차피 rock이 push가 안 걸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rock, 아, is는 빼고 rock is you. 굳이 이래야 되나 싶은데 Baba is 이렇게 하면 편안하게 일단 옮길 수 있는데 어떻게든 rock을 밀어넣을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일단 필요 없는 게 is 하나, rock is push는 필요하고요. 이 형태를 유지하면서 저걸 밀려면은 안 되는데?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돌을 넣어놓고 rock is you 하고 싶은데 넣으려면 지금 자재가 모자라요. 아, 그러네. 현명. 자, 그럼 이제 rock is you로 어떻게 바꾸지? 아하. 아! 저 깜빡한 거 있어요. 저거. 얍. 됐다. 요! 깼다. 아, 하나 더 나왔어. 이걸 꼭 먼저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지금 들고 있는데. 아까 그거 업그레이드 버전이네요, 그냥. Flag는 defeat이고요. Baba는 저고요. Rock은 push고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Baba is you, rock is push. 아니, 이거는 안에 있는 걸 어떻게 건드리려면 어쩔 수가 없는데. 젤리는 그냥 밀리는 놈이고 flag는 패배. 지금은 crab은 패배. 아, 아, 이건 어떻게 하란 거지? 이건 어떻게 하란 거지? 예, 바바가 전데요. 일단 Baba is rock 을 뺄 수가 없잖아. 아, 있구나. Rock이 push가 아니니까 깜짝이야. Baba is rock. 아, 아니지. Rock is you. <laughs> Baba is rock 하면 안 되지. 이거는 차라리 쉬울 수도 있어요. Rock is push. Baba is you. Rock is push. 아까 말했던 필요 없던 거 is 하나. 하나 더 빼주고요. Is push is 했을 때 이제 rock is you로 바꿔줘야 되는 거니까 됐죠? 이거는 좀 쉬웠어요. 차라리 이건 제가 아까 한 방법이 맞고. 설마 하나 더 나옵니까? Yes! Area complete. Water is sink 끝났군요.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다시 올 거 아니야. 여기 다시 올 거 아니라고. 날 내보내줘. 날 내보내줘. 좋아요. 지역 끝.